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예, 마지막 날 금요일, 예, 오늘 또 아침이 밝았습니다. 예, 오늘도 어김없이 저는 아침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어, 좀 전에 여기 물류센터 물건 내려놨고, 예, 지금 잠깐 기다리는 동안 밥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또 날이 좀 추워져가지고 지금 시동 켜놓고 히터를 틀어놨습니다. 예, 혹시라도 영상 보고 들으시는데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양해 부탁드리면서, 아, 김치가 아주 녹익었습니다. 이거 어제 제가 집에서 어머님 댁에서 조금 김치 먹어봤었는데, 어, 맛이 끝에 감칠맛이 아주 끝내준, 아주 끝내줬었습니다. 오늘도 김치와 함께 먹으면 될 것 같고, 아, 오늘 냄새가 아주 냄새들의 향연입니다. 어, 어떤 사람들한테는 김치랑 계란이 별거 아닐 수도 있겠지만은 저한테는 아주 소중한 그런 계란인데 오늘도 케찹이 어김없이 있습니다. 오늘 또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어, 하트 한번 가겠습니다. 오늘은 쌍하트, 예, 이십, 이천이십일 년 예, 영상 시청해주시고, 예, 관심 주셔서 감사드리는 마음으로 쌍하트 한번 가겠습니다. 예, 이 하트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유튜브 한 지가 뭐 그냥 어, 바쁘게 일하고 하는데, 어? 빡세기도 하고 그냥 일상이나 밥 먹는 거나 좀 담아보자 해갖고 담은 게 벌써 일 년이 다 돼갑니다. 와, 이것도 살아있는데 불고기입니다. 어, 끝내줍니다. 아주. 어우, 냄새가. 일단은 요거 빠르게 먹겠습니다. 서두, 서론이 너무 길었고, 자, 가서 아, 아, 그냥 반찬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이런 것만 있으면은 어.
음. 아, 맛있습니다. 어. 아. 제가 올 초에 영상 틀기 전에 보니까는 유튜브 가입한 게 올 일월 삼일인가? 그 가입하고서는 아마 뭐 일월 남짓? 일월이나 이월부터 아마 영상을 올렸을 겁니다. <clears throat> 처음에는 뭐 조회수가 뭐 십도 안 나오고 제가 뭐 한두 번씩 보고 이래갖고 조회수 막 올라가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뭐 다른 뭐 구독자 뭐 몇만 명, 몇천 명 이러신 분들은 한테는 어떨지 모르겠지만은, 와, 계란. 저 같은 경우에 저는 막 그래도 하루에 막 오백 회 이상씩 영상 올리면 봐주시는데, 저는 그것만으로도 진짜 감지덕지입니다. 유튜브로는 올해도 그랬지만은 내년에도 예, 그냥 아침 먹방 하면서 예, 그냥 뭔가 뭐라고 말씀드려야 되지? 그냥 당연히 하는 것이다. 응? 내가 아침에 당연히 밥을 먹듯이 당연히 영상을 틀고 영상을 올리고 매일매일 와, 그걸 통해서 뭘 바란다기보다 일상에서 좀 힘을 얻고, 와, 불고기 맛있습니다. 음. 여러분들이 관심 가져주시고 뭐 댓글도 남겨주시고 하면은 일상에서 되게 힘이 됩니다. 물론 뭐 조회수도 더 잘 나오고 뭐 이렇게 더 이렇게 어? 채널이 응? 커지고 이러면 좋겠지만은 욕심을 버려야 됩니다. 어, 물티슈가 안 보이네. 남은 밥에다가 불고기 다 넣고 깔끔하게 먹겠습니다. 불고기. 어우, 발이, 발이 시렵습니다. 요즘에 날이 추워가지고 발이 꽁꽁 어는데 퇴근하고 어? 집에 따뜻한 데 있어도 발이 좀처럼 녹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어우, 고통스러운데. 자, 불고기 한 숟갈 크게. 음. 얼른 먹고 또 저 적시 검수 끝나면 겸, 적시하러 가야 됩니다.
우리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 중에서 꾸준히, 응? 매일같이 뭐 아니면 이, 삼 일에 한 번씩 이렇게 남겨주시는 분들, 예, 계시는데 진짜 감사하게도 생각하고 있고, 예, 음, 감사합니다. 그렇게 어떻게 보면 그냥 영상 보고 재밌고 좋았더라도, 응? 그냥 아, 저부터가 그럽니다. 저도 영상 보고서는 괜찮은 영상이어도 뭐 운전하고 있거나 뭐, 응? 일하고 있을 때 좀 바쁠 때는 댓글을 남기고 싶어도 그냥 못 남기고 넘어갈 때가 있는데, 그걸 잊지 않고 댓글, 응? 남겨주시는 건, 주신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음, 감사드리고 소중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아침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뚜껑이 어디로 갔냐? 어. <clears throat> 네. 아무쪼록, 예, 이천이십일 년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다들 애쓰셨고, 예. 뭐 상황에 따라서 각자 이제 처하신 상황에 따라서 뭐 지금, 지금 뭐 그 상, 어, 뭐라고 해야 되지? 뭐 되게 좋으신 상황에 계신 분도 있으실 거고, 조금 안 좋은 상황을 겪고 있는 분들도 계실 텐데, 예, 상황에 맞춰서, 예? 뭐 조금 안 좋으시더라도, 아, 또 조금 지내다 보면은 좋은 일이 생기겠지. 그리고 또 좋으신 분들은 그래도, 아, 좀 덤덤하게 이렇게 너무 이렇게 흥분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어쨌든 저도 그냥 흘러가는 대로 이천이십이 년도 잘 이렇게 한번 보내볼 계획입니다. 예. 다들 고생 많으셨고, 예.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